오늘 저와 함께, 영화를 안내할 도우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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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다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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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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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안엔 hmm? 남매와 운전기사. 이들은 방금 전 so 강도 짓을 했었고 이들에게 신이 분노라도 하듯 yeah. 전복되고 말죠. 하지만 어찌나 팔자가 센지. 운정 기사는 죽고 남매는 살았죠. 그리고 중력을 거스리는 그녀의 두툼한. <laughs> 이어서 소리를 듣고 나타난 경찰들은. 고의를 총질로 갚은 막나니 에디슨은 동생을 챙겨 달아납니다. 그렇게 동이 틀 때까지 걷던 이들. 그런데 이때. 오, 야. Oh, yeah. 어, 잠깐만. <laughs> 아자흩네를탈출하기인사건으로 그래 okay 난리가 동네를 탈출하기로 하는 둘 한편. 동료의 살인사건으로 난리가 난 경찰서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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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멋있게 가온. 그런데 이때 What about me? What team am I with? None. t o so u c e What did you got out there and something major happened? 말이 너무 심하다 싶은데. Then I c h a n g e it d a d 당시 시스무 하는 그녀를 강하게 키우잖아요, 아버지. 기분도 꿀꿀한데 짝사랑 제이 집에 놀라갔죠. 바이. 그녀가 오는가 귀신같이 알고 빤쓰런한 짝사랑 남 제이는 지금 사랑에 빠졌습니다. m i s s are you okay? <웃음> <웃음> 오빠와 떨어져 걷던 라이자를 발견했고 we'll drop you the next gas station, all right? 하지만 라이자도 사랑에 빠졌는지 <목소리> 히터를 더 세게 틀까 고민하던 잔니는 목소리를 깔더니 아 이름이 지구들 오는 그린라이트 so where 하지만 잔니는 건실한 청년 이렇게 위험한 있어요. 유혹은 당연히 <목소리> 받아서야 함이 숙녀에 대한 데이소 이렇게 동생 라이자가 꿀 빠는 동안 오빠 에디스는 그래 동생 행복한 못 봤어 그리고 이때 발견한 <놀람> 단숨에 해치운 줄 알았으나 <놀람> 그렇게 옷까지 탈취합니다. 밤까지 달린 에디슨, 불이 켜진 가정집이 보이는데. 본의 아니게 이 집에서 벌어지는 가정 폭력을 목격하죠. 리사, 그런데 에디슨의 과거가 떠올랐까 d 가정 폭력범 아빠를 제지합니다. you shut your m o u t 이 l e a Go ahead! You can have her the little fucking slut! Fuck you! Fuck you! Here we go. Are you gonna kill me? No. What are you doing here, Hannah? Becker will have your head. Vicky Woodward is worried about her daughter. 짝사랑남 제이의 누나가 연락이 안 된다는 제이의 엄마. 그렇게 보안관한다는 제이의 누나 집으로 향하죠. 그런데. Hello, 이 집은 현지. 헬디슨 있죠? Voice. Get away it's him! 도아니넌 잡으러 가야지 아니 이를 물어볼 때요 <laughs> 아버지가 한나에게 대하는 태도가 이해되는 순간 God damn it, Travis. 아니, 아까 총 맞은 동료를 신고해줘야지. 왜또 쫓아간... 아휴, 이어서 철조망을 발견한 에디슨, 유인을 하지 <laughs> 그리고 이때 <laughs> 결국 총에 맞은 에디슨. <laughs> 남편 밤새도록 즐겨 기진맥진한라이자 이제서야 오빠를 홀로 내버린 것에 대한 죄책감이 밀려온 라이자는좀더즐겨보려 합니다. Hey l o n b i r Roads are open. 동생이 보낸 다음 목적지를 확인하는 에디슨. 총상을 입은 몸을 이끌고 도착했는데. Is anyone Who might come home, June? My husband. Dear <laughs> 상처를 본 여자는 May I take a look at that? 그렇게 에디슨의 다리를 치료하려 할때 그녀의 남편이 돌았고 in l 하지만 에디슨은 to Do that I'd have to take my hand off the gun I have pointed at June on the table. 우가 산악대에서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않았죠. Open the rifle action and put the gun on the floor. 치료받고 저녁 식사만 하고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It's our son. It's Jay. 잠깐만. 제이가 왔다는 것은 와. Wow, wow, wow. 갑자기 분노가 치미는 에디슨. Good afternoon. you must be jay and this must be your wife she's my friend take a seat the goose should be done soon is that correct june yes great and how does that work we all go around and say something we're thankful for uh, would you mind starting i'm thankful for this food for god's chair yes jay What are you grateful for? It's none of your fucking business. It's your turn. Hey, simply stop these people. 지네 이들이 함태라는 사실과 에디슨 라이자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제이를 보러 왔나. Hey, Tana. We know that, officer. 젊은 여자의 목소리를 듣고 긴장하기 시작한 라이자. It slipped your mind, June. Great 한나는 눈치드는 눈 l 인데 손도 느리지. in your belt. 심지어 건축과 배치까지 빼앗기는데. Johanna, so what are you doing here? Thank you. I'm here for Jay. 제 일을 빼앗기다 들여온 라이저는 I have something I'd like to give thanks for. Mm -hmm. 일어나, 어필을 시도합니다. My brother, I need him to please. 한팽가 아니라 뜻이죠. Let me go. 다시 제의 마음을 타라나는데 성공하지만 분노한 에디슨. 그리고 이때 한나 아버지 등장. 제인의 집 명절인 부분이냐? 그리고 계속 분노 중인 에디슨은. fuck the f u c k i t 테 You put your hand h e table, where I can see it. 라이자는 이러다 사랑을 잃을까? 오빠를 설득하기 시작하는데 이미 눈가리가 돌아가 버린 에디슨. 이때 <laughs> 한나의 아버지이자 경찰서장의 무장이 들리죠. 그리고 경찰서장은 먼저 홀로 진입 한나의 아버지로서가 아니라 경찰로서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경찰서장 단숨에 에디슨을 제압을 할 예정 그런데 그런데 <목소리> 자기 딸을 쏜 경찰서장 아빠! 집에서... 잘할수 있었다 이 광경을 본 전집 복사 제인은 총을 놓친 에디슨 삼각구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신의 부모를 위협했던 에디슨의 숨을 끊을 수 있었지만 사랑의 힘은 역시 위대합니다 그리고 이걸 놓치지 않는다 하지만 사랑이 더 중요했던 라이자 그리고 각기 다른 형태의 가족, 가족이라 정의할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일까? 그리고 기리조의 가족은 사랑 바로 형님들입니다. 끝까지 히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님들. 형님들. 기리조였습니다. d e a d p o o 형님들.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겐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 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